샬롬. 이월 십일 금요일 아침이 밝았습니다. 오늘 아침묵상 말씀은 마태복음 십 장 오 절에서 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이들 열두를 내보내실 때에 그들에게 이렇게 명하셨다. 이방 사람의 길로도 가지 말고 또 사마리아 사람의 고을에도 들어가지 말라. 오히려 길 잃은 양떼인 이스라엘 백성에게로 가거라. 다니면서 하늘 나라가 가까이 왔다고 선포하여라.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열두 제자를 부르십니다. 여러분은 주님의 부르심 앞에 어떻게 반응하시나요? 아멘으로 화답하며 즉각적으로 순종하십니까? 아니면 겸손을 가장한 나약한 모습으로 아직 제가 할 줄 아는 것이 없어 나중에 순종하겠습니다 라고 고백하면서 부르심에 회피하고 계시지 않나요? 하나님은 은사가 많은 사람들만, 달란트가 뛰어난 사람들만 부르시지 않습니다. 오히려 변방인 갈릴리 출신의 어부, 세리 등 세상의 기준으로 보면 그저 그런 사람들을 부르셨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예수님의 시선에서 그저 그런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 나라를 일구어갈 소중한 일꾼들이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부름에 응답하는 제자들에게 능력을 부어주십니다. 그렇다면 부르심에 순종한 제자들은 어떤 능력을 받았을까요? 세상이 모두 주목할 만한 명예와 권력을 그들에게 허락하셨을까요? 선교하는 데 지장 없는 물질적 축복을 제자들에게 주었을까요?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물질적 풍요로움이나 세상이 부러워할 만한 지위 등을 주시지 않았습니다. 목자 없는 양떼와 같이 고생에 지쳐져 기운 없이 버려진 이스라엘 백성들을 치유하기 위하여 제자들에게 이와 같은 능력을 부어주십니다. 그것은 바로 더러운 귀신을 제어하는 권능, 귀신을 쫓아내고 온갖 질병과 허약함을 고치는 능력입니다. 예수님께서 오늘날 여러분들에게 이러한 능력을 주신다면 어떻겠습니까? 아니, 귀신을 제어하는 능력이라니요. 귀신을 쫓아내는 힘? 온갖 질병과 허약함을 고치는 능력? 이십일 세기에 귀신이라니요? 라고 말하며 예수님의 이러한 은혜에 여러분은 당황하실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오늘날에도 악령에 시달려 괴로워하는 사람들, 온갖 질병과 허약함으로 인해 고통받는 자들이 있습니다. 가정 혹은 학교에서 폭력으로 고통받는 사람들, 소외감과 우울증 등으로 인해 무기력한 사람들, 우리의 언어로 헤아릴 수 없는 어둠에 사로잡힌 사람들이 바로 그들입니다. 성경에서는 이러한 자들을 가리켜 길 잃은 자들, 목자 없는 양떼들, 그리고 고아와 과부, 나그네라 칭합니다. 목자 없는 양떼와 같은 이들을 우리가 바라보지 않았기에 눈에 보이지 않았을 뿐 그들은 우리 곁에서 여전히, 아니 과거보다 오늘날 더욱더 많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들을 위로하기 위해서, 치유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세상이 감당 못할 능력을 부어주십니다. 여러분들도 주님의 부르심에 순종하여 세상을 위로하고 치유할 능력을 덧입으시길 소망합니다. 앞서 보았듯 예수님께서 우리를 제자로 부르십니다. 능력을 우리에게 허락하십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를 보내십니다. 이를 한 단어로 표현하면 전도 혹은 파송이라 합니다. 전도와 파송에는 목적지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어디로 가라 명하실까요? 목자 없는 양들을 위해서 길 잃은 양떼들을 향하여 가라고 명하십니다. 그런데 오 절에 보면 바로 그곳이 이방 사람의 길도 아닌 사마리아 사람의 고을이 아닌 내 가족, 내 이웃의 터인 이스라엘로 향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선교하고 복음을 전할 곳은 저 멀리 우리와 동떨어진 소외된 곳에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 주변, 지금 우리 곁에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복음을 전할 곳은 오지에 있는 하나님을 전혀 모르는 사람들, 가난하여 먹고 마시지도 못하는 제삼 지대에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바로 우리 주변에 길 잃은 양떼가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당부하십니다. 거저받은 은혜를 거저 나누라. 이는 무엇을 의미합니까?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값없는 은혜로 거저 주었듯 앓는 사람들을 대가 없이 고쳐주고 죽은 사람을 살릴 때에도 어떠한 보상심리 없이 행하라 말씀하십니다. 나병 환자들을 깨끗하게 해줄 때에도 귀신을 쫓아낼 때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것이 진정한 십자가의 사랑이요 참 신앙인의 자세입니다. 그뿐 아니라 예수님께서는 전대에 금화와 은전 돈도 가지고 다니지 말라. 여행자로도 속옷 두 벌도 신발도 지팡이도 가지고 다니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이는 자발적 가난의 영성을 통하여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여 복음을 전할 대상인 가난하고 소외된 이웃들과의 삶의 자리로 철저히 내려가라는 예수님의 당부이십니다. 사랑하는 신내 성도 여러분, 우리 신내교회가 부르심에 순종하는 제자들의 공동체 되길 원합니다. 세상이 감당 못할 능력을 힘입어 세상을 치유하는 교회 되길 소망합니다. 목자 없는 양, 길 잃은 양떼들과 먹고 마시며 교제하는 가운데 제자된 사명을 잘 감당하는 참된 그리스도 공동체로 거듭나길 원합니다. 그리하여 제자들의 이름이 성경에 기록된 것 같이 우리 역시도 일평생 사명을 잘 감당하여 성경에 이름이 기록되어 예수님께 잘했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라고 칭찬받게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주기도문으로 아침 묵상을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